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육 장 그리고 십칠 장 말씀입니다. 자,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유다왕 아사에 대한 말씀이고요. 예, 오늘 우리가 십육, 십칠 장 읽었는데 십칠 장부터 이십 장까지 네 장에 걸쳐서는 그의 아들 여호사밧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열왕기하고 이것을 비교해 볼 때 분량적으로는 엄청나게 많은 양을 예, 이 두 왕에게 할애해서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아사, 여호사밧 다 합해가지고 일곱 장이나 되는 말씀을 역대기는 예, 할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사의 마지막 그리고 여호수아, 여호사밧 왕의 처음에 해당하는 부분의 말씀을 연속으로 읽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금 신앙이 중요하다. 지금 신앙. 잠깐 반짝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하는 예, 그런 신앙이어야 한다. 자, 그동안 아사는 개혁군주로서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뒤에 가서 어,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히스기야나 요시야 우리가 기억하지만 아사왕 사실 좀 생소한 이름이죠. 잘 주목하지 않았던 이름인데 아사는 예, 열왕기에도 종교개혁에 대한 모습들이 나와 있어요. 조금 개혁군주로서의 모습을 아주 이 역대기는 더 많은 모습으로 예, 양을 할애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에 보면 십사 장 이 절 아사에 대하여 시작하면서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앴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렸다. 우상철폐의 앞장선 왕이 되면서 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 외적이 침입했어요. 십사 장 구 절에 보면 구스, 구스 사람들이 치러 올라왔다. 구스는 이집트의 아래쪽을 뜻하는데 우리가 보통 그래서 에디오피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치러 올라왔을 때 여호와께 부르짖어서 그 침입을 물리쳤습니다. 전쟁에서 이겼어요. 또 십오 장에 가면 예언자 오뎃 혹은 오뎃의 아들 아사랴가 나오는데 이 <clears throat> 오뎃의 말을 따라서 아사랴의 말을 따라서 예배를 갱신한 내용이 또 쭉 나옵니다. 심지어는 어느 정도였냐면 어머니가 우상 숭배를 해요. 그동안에 이제 해오던 게 있으니까 그랬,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폐한 얘기가 십오 장에 나옵니다. 자, 이게 아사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읽은 십육 장에서 아사는 영 딴 사람같이 굴어요. 다른 모습의 아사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사십일 년간 통치했다고 돼 있는데 삼십육 년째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이 쳐들어왔습니다.
라마를 빼앗고 새롭게 건축해요. 자기들의 성으로. 아, 큰일 났습니다. 더군다나 북이스라엘의 군사력이 이 남유다 아사의 군대보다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야, 이래다가 이렇게 이 군대와 군대가 정면으로 충돌하면, 무력 대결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생각한 방법이 외교적 해법입니다. 북이스라, 북이스라엘의 바아사가 어, 유다를 이렇게 압박하고 침입해 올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믿는 구석이 있었거든요. 자기와 연합하여 있는 지금 아람 왕 벤하닷. 그래서 아사가 아, 이 벤하닷이라는 고리를 끊어야 되겠구나 생각하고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의 곳간에 은금을 긁어가지고 예, 모아서 아람 왕 벤하닷을 벤하닷에게 보냅니다. 조공을 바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북이스라엘과 맺고 있던 동맹관계를 끊어라. 그리고 나 좀 도와줘라. 살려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돈을 받은 벤하닷이 동맹을 파기합니다. 그리고 유다를 돕습니다. 어떻게 도와요? 북이스라엘의 북쪽 성들을 막 치는 거예요. 그러니 아니 남쪽으로는 남유다하고 지금 싸워야 되는 싸우고 있는데 북쪽에서 예, 아람 군대가 저, 갑자기 동맹이었었는데 그러니까요. 전 군사를 물리고 돌아가게 됩니다. 평화가 찾아왔어요. 자, 이 일을 두고 하나님이 노하시죠. 선견자 하나니를 보냅니다. 왕을 찾아왔어요. 칠 절에 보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질책하죠. 그래서 왕의 군대가 아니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을 벗어났다. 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싸운 건 북이스라엘인데 누구의 군대가요? 도와달라고 했던 아람 왕의 군대가 아사 왕의 손을 벗어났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원래 하나님의 계획은 바아사의 군대뿐만 아니라 아람 왕의 군대까지도 한꺼번에 다 아사 왕의 손에 주실 계획이었는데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다른 나라 군대를 의지하는 엉뚱한 일을 행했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됐다는 거죠. 하나님의 큰 계획을 아사왕은 발등에 떨어진 불 끄느라고 보지 못했습니다. 자, 팔 절 말씀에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요? 전에 구스 사람들 쳐들어왔을 때 이미 십사 장에서 구스 사람들이 쳐, 쳐들어왔을 때 부르짖어서 여호와의 도움으로 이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때, 그때 여호와께 부르짖었는데 오늘 말씀에 아사왕은 그런 아사왕이 아니었던 거예요. 자, 하나님이 보내신 선견자 하나니, 그가 책망하는 소리가 너무 거슬렸던 겁니다. 못 듣겠어요. 그래서 분노하여 옥에 가둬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도 이 일에 동조하고 아사왕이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백성들을 학대했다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알지만 솔로몬도 말년에는요, 우상숭배로 헛발질을 했어요. 타락의 길을 갔습니다. 아사왕도 원래 십사, 십오 장에는 좋은 왕으로서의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그렇게 출발했지만 말년에 그의 신앙이 퇴색했어요. 뭐라고 또 돼 있어요? 병 들어서 죽, 죽게 되었는데 발의 병이 들었어요, 특별히. 그런데 그 병을 위해서 여호와께 의지하지 않고 또 여호와를 찾지 않고 사람들 의원만을 의지한 그런 예, 내용도 나옵니다. 솔로몬이나 아사나 둘 다 안정적으로 나라를 오랫동안 다스리면서 야, 이만하면 됐어 아니라고 또 교만해졌기 때문 아닐까요, 혹시? 현재를 제대로 살아가지 않다, 않는다면 과거의 과거가 의미가 없죠. 바울은 과거에 교회를 핍박하는 자였지만 현재는 교회를 세우는 자였습니다. 그게 바울의 현재예요. 그렇게 맞춰졌어요. 그 현재의 모습으로. 유다는 어떻습니까? 과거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지만 현재는요, 예수를 판 배신자예요. 그게 우리가 기억하는 유다의 현재예요. 과거의 신앙, 과거의 헌신, 과거의 봉사, 과거에 받은 은사, 과거의 영광, 과거의 지혜, 이것이 무슨 소용입니까? 우리는 어떤 현재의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습니까? 지금이 중요합니다. 예전에 나는 기도 그렇게 열심히 했어. 예전에 나는 그렇게 봉사 열심히 했어. 지금이 중요하다고요. 지금 기도하고 지금 봉사해야 지금의 신앙, 지금의 신앙이 신앙의 사람, 지금 신앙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요. 좋은 열매를 원하면 좋은 나무를 심자. 너무 당연한 얘기죠. 좋은 열매를 원하면 좋은 나무를.
자, 십칠 장부터는 이제 아사왕의 아들 여호사밧의 이야기인데, 가을이 될 때마다 우리가 열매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하게 되죠. 사과를 원하면 사과나무를 심을 일입니다. 여호사밧은 좋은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좋은 열매를 맛본다. 자, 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심은 거예요. 육 절 말씀, 우리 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아멘. 아까 아사도 그렇고요. 이런 행위에 대해 하나님은 분명하게 갚아주세요. 자, 여호사밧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성들은 견고하고 주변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요. 그런 부강한 나라가 됐습니다. 막 쳐들어오는 나라가 아니에요. 자, 십일 절에 보면 또 뭐라고 돼 있어요? 어떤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요? 블레셋. 아직도 이때까지도 블레셋이 지금 있었던 거죠. 이, 이제 뒤로 가면 이제 블레셋 단어가 거의 없, 이제 없어집니다. 예, 아직까지 흔적이 있어요. 또 아라비아 사람들까지 와가지고 조공을 바쳤네요. 네가 내가 원하는 것을 심는 것이, 그리고 그 심은 것을 거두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고, 그 자연을 하나님이 만드셨잖아요. 자연의 법칙과 영적 법칙은 다른 거야, 이거 아닙니다. 이 자연이 하나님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자연의 법칙이요, 영적 법칙이에요. 심은 대로 거두는 거. 이것이 인간관계 그리고 사람살이의 근본 원리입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서 인간관, 인간관계의 황금률 뭡니까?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을 해. 그것을 심어야 됩니다. 사랑받기 원하면 사랑의 씨앗을 먼저 심어야 되고요. 이해받기 원하면 내가 먼저 이해해야 되는 것이 인간관계의 근본이다. 대접받기 원하면 먼저 대접하고 그를 인정하고, 좋은 열매를 원하면 좋은 나무를 심는 그런 이 가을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사과나무를 사과를 원해서 사과나무를 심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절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됩니까?
오늘 세 번째 말씀, 심은 나무를 잘 가꾸자. 자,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심고 있는지를 우리가 봐야 되고요. 누군가에 대한 비난을 심고 있고 누군가에 대한 험담을 심고 있고 그런 걸 심고 있으면 그게 나의 삶의 열매로 맺혀진다는 겁니다. 자, 또 한 가지, 좋은 것을 하여튼 심었어요. 예, 좋은 말로 심었고 좋은 태도로 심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꿔야 되죠. 오늘 세 번째, 심은 나무를 잘 가꾸자. 여호사밧이 지금 그걸 잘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온 나라를 어떻게 해요? 가꾸는데 어떻게 양육해요? 당신의 백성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있네요. 말씀으로. 우상 숭배를 철폐한 것에서 이건 어떻게 보면 씨를 심는 행위예요. 새로운 갱신의 씨를 뿌리, 뿌렸잖아요. 자, 거기에서 우상 숭배 철폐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칠 절에서는 사람들을 온 나라로 지금 보냅니다. 예, 누구를 보냈어요? 방백들을 보냈어요. 이름이 쭉 나오죠. 팔 절에서는요, 또 이름이 나오는데 레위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제사장들도 보냈습니다. 각각 마을로 가서 뭐 했습니까? 여호와의 율법책으로 이 사람들이 가르쳤어요. 우상출, 우상철폐는 어떤 씨앗을 심는 것 같은 행위나 또 혹은 병든 가지를 잘라낸 것 같은 그런 모습이라고 그러면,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은 다시는 병들지 않도록 튼튼한 나무가 되도록 거름주고 가꾸는 일 아닐까요? 우리가 한 번 받은 은혜와 감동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멈추지 않고 말씀으로 계속해서 공급받고 세워져야 된다. 군인이 총 쏠 줄 안다고 다 군인입니까? 어, 훈련소 가면 총 쏘는 법 가르치고 사격장에 이제 가서 막 긴장하면서 처음 총을 쏘죠. 그걸로 끝이에요? 땡? 아니죠. 또 훈련하고 또 훈련하고 또 훈련해서 그래서 진짜 군인으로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한 번 받은 은혜, 거기에서 출발했지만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거기서부터 신앙이 성장하여 그리스도를 닮는, 그렇게 말씀으로 양육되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세 가지 말씀 나눴습니다. 어떤 신앙이요? 지금 신앙입니다. 지금 신앙. 지금 신앙. 하나님, 나의 지금 신앙을 내가 살펴봅니다. 과거가 아니라 지금 신앙으로 살게 하시고, 좋은 나무를, 어떤 열매를 원하세요? 그러면 그 열매의 씨앗, 그 나무를 심어야 되죠. 또 그 심은 나무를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잘 양육하여 가꾸는.
그래야 우리의 삶에 기뻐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열매들이 맺혀집니다. 주여, 오늘 그런 열심 있는 농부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하시고요. 어, 오늘 우리 청년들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라는데, 어, 내일 출장이 있습니다. 그, 예, 그 캐나다에 우리 김진건 형제 세 달간 또 출장을 가게 되는데, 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취업 또 면접을 위해서 오늘 면접 보는 우리 어, 형제도 있습니다. 하나님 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취업을 위해서, 이직을 위해서 지금 애쓰는 우리 청년들, 직장을 한번 딱 얻어도요, 이 직장이 정말 평생 나의 직장인가 고민스러워요. 어, 하나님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어, 우리 교회 비전, 사람이 교회 되는 복음의 일에 열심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모두가 행복한 그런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공동체 안에서 복음이 자라고 그 복음이 혁신도시와 원주 온 땅 열방까지 뻗어나가는 복음의 모판이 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